음, 이십 번 보겠습니다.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B가 크고요. 사하고 이백 사이 있네. 음, 그때 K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는데 K는 유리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로그 A의 B, 이 값이 K가 되는데 K가 유리수래요. 그러면 음, 음, 에이케이 제곱이 B다. 그게 나으려나? 그냥 하는 게 낫겠죠. 일단 얘가 유리수가 나오려면 하나 확실한 건 A와 B의 밑이 같아야겠죠. 그래서 음, 일단 밑이 이라고 칩시다. 그러니까 A도 뭐 이의 n제곱이고 B도 이의 m제곱이라고 칠게요. 그때 당연히 n보다는 m이 커야 됩니다. 음, 그러네. 그 다음에 n은 이보다도 커야겠네요. N은 이보다 크고 n보다는 작아야 되죠. 왜냐면 에이비가 사하고 이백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. 그 다음 여기 있는 m은 보자, 얼마노? 칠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네요. 그러면 음, n과 m을 정할 텐데 n이 삼일 때 m이 될 수 있는 게 사, 오, 육, 칠, 사, 사, 오, 육, 칠 네 개가 있죠.
그 다음 n이 사일 때 오, 육, 칠, n이 오일 때 육, 칠, n이 육일 때 칠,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럼 총 몇 개노? 네 개, 세 개, 두 개, 한 개니까 일단 열 개가 만들어지네요. 그 다음 두 번째, 어, A가 삼의 n제곱이고 B가 삼의 m제곱이고, 그러면 삼의 n제곱이 사보다 커야 되니까 n이 이부터 음, m이고 얘가 사까지 되나? 음, 사까지만 되겠죠. 그러면 n과 m 중에 가능한 게 삼일 때 사가 되죠. 그런데 지금 삼분의 사는 위에서 이미 세졌기 때문에 없어요. 음, 그 다음 세 번째, n이 사일 때, 그러니까 밑이 사일 때, 사일 때를 할 필요가 있나? 일단 합시다. 사의 n제곱, b의 사의 m제곱이라고 칩시다. 그러면 또 여전히 n은 이보다 커야 되고요. 어, 육십사니까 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뭐 그런 수 없죠. n이 오일 때, 그러니까 밑이 오일 때를 보겠습니다. 오의 n제곱, b의 오의 m제곱. 이때가 되면 n은 드디어 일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고요. m이고 m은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겠네요. 그러면 n과 m이 될 수 있는 게 N이 일일 때 이, 삼이 될 수 있죠. 그 다음에 n이 이일 때 삼이 될 수 있는데, 음, 뭐 그러네. 그러면 여기서 두 개가 나오고요. 여기서 한 개가 나오죠. 이전에는 없던 거니까. 그럼 뭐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나머지는 뭐 똑같겠죠. 그래서 여기서 세 개가 나옵니다. 그래서 합해주면 이 번이 되겠죠. 음. 음? 뭐노? 왜 아니노? 뭐지? 아, 음, 얘가 안 되네요. 이분의 삼이 여기 이분의 삼으로 있고요. 이가 여기 이로 존재하네요. 그래서 세 개가 아니라 한 개네요. 삼은 여기 존재하지 않죠. 그래서 이 번이 아니라 일 번이 되겠네요. 음, 넘어가겠습니다.